안녕하세요, 장호입니다. 여기 무앙쿠아에서 하룻밤을 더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냥 <laughs> 너무 급하게 다니지 말자 싶어서 오늘은 그냥 별거 없이 조용히 보낼 거예요. 여기 식당인 것 같은데 역시 나무로 불을 떼시는군요. 따뜻해. 따뜻해. 좋아. 그리고 저기 탁발 공양 준비하고 계시네요. 스님들 오신다. 어제 무앙호이 저쪽에서 이렇게 와서 도착을 했죠. 이건 다른 물줄기 같아요. 와, 이쁘다 저기. 어제 배 내렸던 곳. 정말 조용하다. 여기 참 좋은데 사람들이 왜 바로, 바로 가지? 하루 정도 더 있다 가도 좋을 만한 곳일 것 같은데. 자, 저는 이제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침을 뭘 먹나? 바이바이.
6:30 ไอ้จัวตักบ้านอยู่นี่เนี่ยมาที่นี่เนี่ยเนอะ
티니는 시장에 죽이 있대요. 그래서 죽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ต้มแบบนี้นะ
죽이 없답니다. 그래서 그냥 카오삐약 먹기로 했어요.
เอาชิ้นควายอ่ะ
카오삐약이 나왔습니다. 소고기를 넣은 까오삐약. 확실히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한 국물이 되게 좋네요. <laughs> 다 좋아, 다 좋아. 큰일 났어. 여기 살겄어. 여기 살겄어. 아, 따뜻해서 정말 좋다.
소고기가 조금 질긴 게 흠이네. <laughs> 소고기를 즉석에서 잘라가지고 넣어가지고 데친 거거든요. 그런데도 질겨. <laughs> 어? 이건 안 질기다. 질긴 게 있고 안 질긴 게 있네.
Em ơi, em lúc có bóc cả xoắn tăng tiền à? Có mất tiền mất à?
아, 좋다. 이거 하나 먹어볼까 싶어요. <laughs> 디저트로. 어짤. <laughs> 디저트 타임. <laughs> 커피, 블랙커피. 제가 스틱을 사려고 돌아다녔는데 스틱 커피가 없어요. 안 팔아. 또 팔아도 막 프림 들어가고 설탕 들어가고 그런 스틱을 팔아요. 결국 식당 가서 <laughs> 테이크아웃으로 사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안 달아. 그냥 떡이야. <laughs> 좀 달 줄 알았거든요. 그냥 달지 않은 떡이에요. 코코넛 떡. 코코넛이 묻혀진 떡. 안에 콩 박혀있고 코코넛 묻힌 콩떡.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서 좀 자겠습니다. <laughs> 아까 들어가서 계속 잤고요. 잠 자고 씻고 일어나서 작업 조금 하고요. 지금 이렇게 <laughs> 어슬렁어슬렁 거리면서 골목길을 걷고 있습니다. 모든 길은 일로 통하는군요. 식당은 어제 저녁 먹은 곳. 오늘의 점심, 버섯 볶음. 버섯. 맛있네. 항상 그러하듯이 마늘, 그리고 생강, 약간의 향신료. 생강은 항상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망고 쉐이크. <laughs> 엄청 많다. 무앙쿠아, 여기가 관광객이 오긴 오는데 그냥 살짝 거쳐가는 곳이지 관광을 하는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지 물가가 비싸지가 않아요. 확실히 싸, 딴 데보다. 무앙오이, 농키아우 이런 데에 비해서 확실히 물가가 싸요. 제가 마늘은 좋아하지만 생강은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특히 어제도 두부 요리 먹었잖아요. 그것도 생강 맛이 되게 강했거든요. 근데 얘도 생강 맛이 좀 많이 나요. 근데 나쁘지가 않아. 심지어 그 생강의 향이 아니라 생강을 씹을 때 그 맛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다. 안 달다. 어떤 데가 막 자극적으로 막 여기다가 막 시럽 넣고 뭐 넣고 해가지고 엄청 달게 나오는데 얘는 안 달아. 자, 밥 맛있게 먹었고 이거 마시고 들어가 쉬겠습니다. 숙소에 있다가 작업 좀 하다가 나왔는데 이런 다리가 있네요. 구멍 뚫렸어. <laughs> 잘못하면 쑥. <laughs> 아, 멋지네. 해는 저쪽으로 질 것 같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저는 시골을 갈 때마다 되게 좋은 느낌을 받아요. 어딜 가야 된다는, 뭘 꼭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없잖아요. <laughs> 그냥 걷고 밥 먹고 쉬고 그렇게 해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저녁도 같은 식당. 솜땀 시켰어요. 솜땀.
โอ้ยเล่ามือการเข้าในบาทเดียวลองไปดิ อืม มาคุยปลายมาเอียงเลย จ้า
적당히 맵고, 매운 건 제가 조금만 맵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조금만 매운데도 불구하고 조금 매워요, 저한테는.
ฮะ
매운맛을 뭘로 낸 거지? 고추가 없는데.
เนี่ยเนาะ ได้ลุยเดือนกี่ ลุยเดือนกี่
넓은. <laughs> 지금 시간 8시 반인데 정말 깜깜하다. 밤이 깊었다. 이제 들어가 자자. 내일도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내일 베트남 들어갑니다. 가능하면 사파까지 갈 생각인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เรียกผู้หญิงเนี่ยมาเจ้าไปยุบ
ຂອບໃຈຫຼາຍ
오케이. <laughs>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มีเมีย สบายดีบ่เนี่ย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에. 벌써 사람들이 와 있네. 표를 삽시다. 이름 적고. 눈 타오라이?
250,000.
성센하. 여기서 표 끊고 바로 옆에서 차 타고 뭐 먹을 걸 좀 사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의 궁극적인 목표는 사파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사파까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모르겠어요. 상황 봐서 중간에 DNBF라고 있거든요. 그 도시에서 하룻밤을 자고 다음날 사파로 갈지 아니면 바로 거기서 갈아타고 사파로 갈지. 자, 일단 먹을 거 삽시다. 먹자. 음료수 다 샀다. 가자. <laughs> 지금 시간은 7시 반 됐고요. 차 타서 기다리도록 하죠. 네. 체크포인트 왔어요. 지금 시간 9시 16분이고요. 출발한 지 2시간도 안 돼서 도착했네. 일로 들어가야 되나봐요. 자, 끄겠습니다. 출국 도장은 찍었고요. 지금 사람들 기다리고 있고요. 네, 순조롭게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순조롭게 빠른 진행하겠습니다. 베트남은 들어갈 때는 짐을 가지고 가야 되나 봐요. 차에서 빼서. 다시 가자. 자, 끄겠습니다. 1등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베트남 넘어왔고요. 여기서 기다리면 됩니다. 사람들 기다리고 버스 기다리고 여기서 버스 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먹을 것도 있네.
경치도 좋아. 지금 9시 50분 됐고요. 무앙쿠아 떠난 지 2시간 20분 된 거고요. 여기서 이제 베트남 그 국경도시 디엔비엔푸까지 가야 되는데 얼마나 걸릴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 왔다. 심카드를 하려고 하는데 말이 안 통해서 20만 동이래요. 20만 동 한 달짜리. 근데 몇 기간지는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무제한이라는데? <laughs> 네, 했습니다. 모르겠어요. 제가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밤에 도착할지 새벽에 도착할지 몰라서 사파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서 일단 해놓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베트남 돈은 처음 여기 들어오기 전에 다낭에서 박스로 들어왔잖아요. 그때 다낭에서 일부러 환전을 했어요. 여기 들어오면 돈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사람들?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지금 10시 20분이니까 한 30분 걸린 것 같아요. 검색해보니까 1시간은 갈 것 같은데요? 자, 디엔비엔푸 버스터미널.
바로
사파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기 사파 가는 버스가 있다고 그러는데, 사파? 이거야? 큰 버스 아니고? 버스가 너무 작아. 저걸 타고 7시간, 8시간 어떻게 가? 버스 없나? 큰 버스? 선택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걸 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일단 탑시다. 차 안. 이게 사람 차인지 짐 차인지 알 수가 없네. 미치겠다. <laughs> 뭐 어떻게든 가면 되지 뭐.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야? 몽라인가 봐요. 여기가 이 지역이. 저쪽이 강도 흐르고. <laughs> 지금 얼마나 왔지? 2시간 반 온 것 같아. 2시간 반. 타는 사람도 없는데 왜 여기 멈췄을까?
두 번째 휴게소. 여기 오는 과정에서 산을 막 넘어오는데 고산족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오는 동안 좀 지루하진 않았습니다. 초반엔 좀 지루했는데 30분 동안 정차한다고 그래가지고요. 돌아보려고. 아, 너무 앉아만 있었더니 시장이구만, 시장. 오, 막 이것저것 샀어요. 사탕수수 15,000동, 그리고 딸기 5만동, 그리고 빵 하나 15,000동. <laughs> 가자, 가자. 이제 사파를 향해 가봅시다. 응? 8시 예상 시간보다 30분 늦게 도착했습니다. 근데 너무 힘들다. <laughs> 12시간 30분, 12시간 30분. 제가 숙소를 예약을 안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오늘 주말이야. 그래서 방이 막 다 없어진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일단 지금 막 찾아놨거든요. 거기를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걸어서 18분.
90,000 Vietnam.
Book is better, right?
Yes. The review first, okay? Can you stay in the
숙소 체크인 잘 했고요. 씻고 나와서 쌀국수 한 그릇 이미 먹었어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그리고 숙소는 되게 싸요. 82,000동. 우리나라 돈으로 4,000원 조금 넘는 거죠. 근데 너무 싸서 그런지 너무 좁아. 물건 놓을 데도 없고. 그래서 하루 이틀 지내보고 딴 데로 옮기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숙소는. 마무리 인사하기 전에 오늘 온 거 약간 정리를 좀 해드릴까 싶어가지고. 무앙쿠아에서 7시 반에 버스가 출발을 했고요. 11시 20분에 베트남 디엔비엔푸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어렵지 않아요. 그냥 술술 이어져요. 국경 도착해서 국경 나오고, 국경 도착해서 국경 나오고, 어려울 거 없어요. 그냥 쉽게 쉽게 진행이 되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도착하셔가지고 환전이 필요하시면 환전을 하셔도 되는데 환율은 상당히 안 좋아요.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심카드를 제가 샀잖아요. 아까 20만 동에 30일짜리 무제한이라고 해서 샀는데 이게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환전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거기서 사파로 넘어가려면 돈이 필요하니까. 근데 안 하셔도 돼요. 그것 때문이라면. 사파 가는 버스를 타면 버스비를 바로 받지 않고요. 사파 와서 받아요. 그래서 버스 탈 때 돈 없다고 얘기하고 ATM 앞에 내려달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버스가 ATM 앞에 서줘요. 내리라고. 왜냐면 오늘 같이 탄 외국 애들이 ATM 앞에 세워달라고 해서 그 앞에 내려서 돈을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수수료 있는 거 감안하시고 뽑을 수 있을 만큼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무앙쿠아에서 버스 타실 때 혹시 모르니까 먹거리 조금 사들고 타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사파 가는 버스가 거기서 11시 반에 출발을 했고요. 여기 도착한 게 저는 8시에 도착했어요. 무앙쿠아에서 사파까지 총 12시간 반이 걸린 거죠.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제가 그거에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다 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푹 쉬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좋은 밤 되시고요. 다음에 봐요.